찬송가 삼백육십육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삼백육십육 장입니다. <clears throat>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욥기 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clears throat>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clears throat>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주께도 주 육신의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시나이까? 주의 날이 어찌 사람과 사람의 날과 같으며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해와 같기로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들추어내시나이까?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주의 손으로 나를 빚으셨으며 만드셨는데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까? 기억하옵소서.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보내려 하시나이까? <clears throat> 주께서 나를 적과 같이 쏟으셨으며 엉긴 조처럼 엉기게 하셨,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피부와 살을 내게 입히시며 뼈와 힘줄을 나를 엮으시고 힘줄을 엮으시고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아멘. 오늘은 주님이 손수 빚으신 존재임을 기억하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욥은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너무 힘들어서 말하지 않고는, 이 힘든 상황을 불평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마음의 괴로움을 토로할 수밖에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 나를 정죄하지 마시고 좀 나와 함께 이야기 좀 했으면 좋겠다. 너무 답답한 나머지 하나님께서 자신을 윽박지르는 것 같아서 견딜 수 없는데 제발 그러지 말고 좀 나의 이 답답한 이야기를 좀 들어달라고, 좀 이야기 좀 해달라고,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하는지 좀 말 좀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말합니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지어놓고 이렇게 힘들게 하는지 알 수 없고, 왜 그 악인의 꾀에 넘어가서 나가 이렇게 고통당하게 하는지 이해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도 사람처럼 그렇게 잘못 보시고 잘못 깨닫고 잘못 말할 수 있는지 그것이 궁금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내가 무슨 잘못이 있다고 그렇게 나의 잘못을 들추어내고 나의 허물을 찾으려는지 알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칠 절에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주님은 나를 잘 알지 않느냐고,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내가 어떻게 행동했는지 잘 알지 않느냐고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라는 존재는 주님께서 만드신 존재가 아니냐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주님께서 만들어 놓고 나를 멸하려고 하는지 이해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를 만들었던 그때를 기억해달라고 말합니다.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보내라 하시나이까. 하나님이 그렇게 나를 소중하게 만들어 놓고 이제는 그것을 깨트려 버리는 그런 하나님이시냐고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젖같이 쏟으셨으며 엉긴 젖처럼 엉기게 하셨나이까. 바로 쏟아져 버린 물처럼, 우유처럼 자신은 그렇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존재고 또 모든 것이 엉겨진 그런 치즈처럼 도저히 내 삶이, 내 본 모습이 무언지 모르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발 좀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예. 좀 제발 나에게 생명과 은혜를 달라고 말합니다. 버리지 말고 쏟아버리지 말고 좀 나를 보시고 주님이 만드신 그 존재, 주님이 돌보셨던 그 존재 기억해달라고 간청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욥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아무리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해도 다른 사람한테 가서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어디 가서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데 내가 어디 가서 뭐라고 하소연할 수 있겠습니까?
참 답답한 사람들은 세상에 가서 그 하소연하려고 합니다. 그들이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그들이 뭐라고 위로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하시는데. 그 때문에 아, 욥은 하나님께 간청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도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하소연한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께 하소연하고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이 답답함을 해결해 달라고 구하는 것, 이게 바로 우리들의 기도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을 찬양합니다. 인생이 참으로 힘들고 어려울 때, 낙심되어서 도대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알 수 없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붙어있던 욥처럼 오늘도 하나님께 붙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 속에서 욥은 괴로운 마음을 어떻게 표현했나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달라고 간구할 일은 무엇인가요? 욥이 보기에 하나님의 이전 행동과 지금 행동은 어떻게 다른가요? 과거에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은혜 중에 은혜 중 다시금 간구할 은혜는 무엇인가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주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